네, 이제 어제 LOONAVERSE 첫 번째 공연을 마치고 벌써 두 번째 날이에요. 진짜 이렇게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진짜 어제 시간이 전 너무 빨리 갔거든요.
맞아요.
너무 빨리 가서 어떻게 끝난지 모르겠는데 벌써 둘째 날이 되었어요. 그런데 저희가 오늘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저희가 어제 이렇게 작은 사고로 인해서 우리 여진 양과 이브 양이 이제 완전체 퍼포먼스에서는 잠깐 빠지게 되었어요. 너무 걱정하진 않으셔도 되고 저희 이브 양과 여진 양, 이브 양부터 상황 설명을 살짝 해주실 수 있나요?
아, 네. 일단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laughs> 저희가 이제 Favorite 때 암전이 되고 저희가 누워서 시작을 하는데 이게 너무 어두웠잖아요, 솔직히. 그래서 네, 제가 누워있는데 이제 여진이가 지나가면서 이제 제 코가 이렇게 <laughs> 밟혀가지고 코가 지금 부러진 상태인데 이거를 근데 저가 지금 당일날이라서 춤을 못 추는 거지 그래도 이렇게 나중에 활동 잘 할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네, 또 여진이가 너무 막 계속 죄책감을 가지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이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그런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저희 회사에서는 너무 솔직히 걱정을 많이 해주셔서 무대를 안 섰으면 했는데 제가 또 팬분들께 너무 죄송하고 또 네, 팬분 무대를 너무 다 같이 준비했으니까 네, 이렇게 섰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는 제가 네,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laughs>
네, 우리 여진 양.
제가 키스는 다음에 무대를 하고 이제 바로 Favorite을 하는 거였는데 이제 저희가 알다 보면 백스테이지는 엄청 바빠요. 막 옷도 금방 막 1분 안에 갈아입어야 되고 그런 상황이 와서 저도 이제 그날따라 뭔가 어제따라 되게 옷도 되게 안 갈아입혀지고 좀 정신이 사나워서 저도 이제 빨리 가야 되니까 제가 끝자리였는데 달려가다가 언니 얼굴에 걸려가지고 제가 넘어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다리에 타박상이 좀 생겨서 네, 조금 큰 건 아니고 며칠 동안은 좀 안 쓰는 게 좋겠다 하셔가지고 오늘 단체 무대는 좀 안 하는 걸로 정리가 돼서 다음에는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제 그래서 다들 공연 끝나고 바로 병원에 다녀온 상태예요. 다녀와서 이제 오늘 무대 마무리하고 다시 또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고 멤버들이 또 같이 콘서트를 너무 열심히 준비해서 무대에 빠지고 싶지 않다는 마음이 너무 커가지고 이제 같이 이제 뒤에서 노래를 부르고 할 테니까 많이 응원해주세요.
그렇다면 여진이와 이브 언니를 위해 박수 한번 해볼까요?